어, 다음 곡에, 아니, 저희 오늘은 약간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표정이, 표정이 너무 자신감이 있어서 네, 부탁드리려고요. 어, 다음 곡에 제가 노래를 부르는 어떤 가사 중에 되게 중요한 부분의 가사가 소리쳐 이름을 불러볼까라는 가사가 나와요. 그때 여러분이 제 본명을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친구 이름 부르는 것처럼 엄청 반갑게 반말로, 반말로 해주세요. 제 이름은 본명은 다행히도 십 센티미터가 아니어서 권정열이라는 이름이 본명이에요. 그래서 원하는 느낌으로 그냥 불러주시면 돼요. 해볼까요? 어떻게 할지? 근데 진짜 반갑게 불러주셔야 돼요.
네.
창가에 비친 너의 얼굴엔 나만을 위한 등장이었는지 단 한 번의 명장면이 빠르게 지나가고 있었지. 소리쳐 이름을 불러볼까.
네. 네, 저 이렇게 해주세요. 어, 시청에서 정말 지나가시는 분은 듣고 되게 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격하게 반갑게 불러주셔야 돼요.
네.
이런 부분이 두 번 나옵니다. 세 번일 수도 있습니다. 다 해주세요.
네.
다음 곡 부동의 첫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은 아니었지. 누구의 시점에서도 그냥 스쳐 지나가거나 친구 삼이라거나 이름 없는 역할뿐. 너에게는 할 수 없는 멋진 향기가 났었지. 지나칠 수 없는 마음을 폐사한 적 없지만 말하고 싶었는데 창가에 비친 너의 얼굴엔 나만을 위한 등장이었는지 단 한 번의 명장면이 다르게 지나가고 있었지. 소리쳐 이름을 불러볼까.
나를 기억해줄까. 두 눈을 돌아봐 주었지만 너를 위해서는 내게 와주지 않았지. 나는 편히 기대되지 않는 예상 가능한 엔딩 만남은 보낼 수도 없어버린 나의 부동의 첫사랑. 좋아하는 마음이란 왜 줄 수가 없는지 나는 바보 같은 말투로 차분해도 없었던 고백을 해버렸지. 별겁이 없는 너의 표정은 누구를 위한 연출이었는지 이해라도 해준다면 이상한 애가 해줘서 안 돼. 소리쳐 이름을 불러볼까. 기억해줄까. 눈을 돌아봐 주었지만 너를 위해서는 내게 와주지 않았지. 나는 편히 기대되지 않는 예상 가능한 엔딩 만남은 보낼 수도 없어버린 나의 부동의 첫사랑. 굳이 응원해준 사람도 없었지만 소리쳐 이름을 불러볼까.
원래 이거 여기 아닌데 해봤습니다.
너를 향한 노래가 생겼어. 이제 웃으며 부를 수 있어. 그저 아릿한 조명처럼 너의 미소를 빛내줄 수만 있다면 일곱 편 일곱 개 되지 않고 뻔한 엔딩 보내지 못했지만 나를 막을 수 없는 걸. 항상 생각나고 있는 부동의 첫사랑. 감사합니다.